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이제 NBA 어워즈, NBA의 각종 수상자들이 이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내일 MVP가 결국 발표가 될 텐데 대부분의 항목에서는 수상자가 가려졌죠. 예, 그래서 이번 2023-24 시즌 NBA 주요 수상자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MIP입니다. 기량발전상 수상자인데요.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예, 저는 코비 화이트 선수가 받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투표인단은 타이리스 맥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굉장한 접전이었어요. 예, 총 득점 차이가 14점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타이리스 맥시가 1위표 51장을 받으면서 319점, 코비 화이트가 1위표 32장 받으면서 305점, 그러니까 14점 차이에 불과했었고, 그 이후에 뭐 알프렌 센군, 그리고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의 젤런 윌리엄스, 뭐 아래쪽에 젤런 브런슨, 데니 아브디아, 뭐 캠 토마스, 젤런 석스, 타이리스 할리버튼 등등이 표를 받았습니다. 자, 맥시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기록이 뭐 아주 훌륭했습니다. 70경기 뛰면서 25.9득점, 3.7 리바운드, 6.2 어시스트였는데, 물론 뭐 코비 화이트처럼 10점대 초중반 기록하다가 20점 가까이 넣는 것도 대단하지만 20점 정도 기록하다가 5, 6점을 더 뛰어넘는 게 저는 훨씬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야투 성공률은 예년에 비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이 타이리스 맥시가 NBA 왔을 때 가장 큰 약점이 놀랍게도 3점 슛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뭐 타이리스 맥시가 3점 스페셜리스트가 됐고 결국에는 필라델피아에서 2옵션 역할을 아주 잘 해내면서 기량 발전상을 수상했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식스맨상도 엄청난 접전이었습니다. 기량 발전상보다 더 간극이 줄었는데요. 나즈리드가 결국 받았습니다. 자, 하지만 말릭 몽크가 342점을 받았거든요. 예, 나즈리드가 352점이니까 몽크와의 차이는 단 10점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릭 몽크가 받았어야 됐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렇다고 나즈리드가 그 수상을 뭐 이상하게 강탈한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비 포르티스, 그리고 노만 파웰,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그리고 호세 알바라도, 러셀 웨스트브룩, 뭐 TJ 맥코넬 등등이 조금의 표를 받긴 했습니다. 자, 나즈리드는 올 시즌 딱 한 게임만 쉬었습니다. 81경기나 출전을 했고요. 24.2분, 13.5득점, 5.2 리바운드, 1.3 어시스트. 빅 윙이기 때문에 사실 3점도 많이 던지는 선수예요. 그런데 3점이 41.4%였으니까 굉장히 잘 던졌죠. 자, 하지만 말릭 몽크는 벤치 멤버들 가운데 득점 1위, 어시스트 1위거든요. 예, 그래서 몽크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리드도 충분히 받을만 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NBA 어워즈 올해 클러치 플레이어입니다. 바로 스테픈 커리인데요. 저희가 스테픈 커리의 영상을 따로 만들었습니다만 종료 5분 전 5점 차 이내 상황에서 스테픈 커리가 각종 부분에서 거의 다 1위였습니다. 예, 그래서 득표를 보시면 더마 드로잔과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26점 차이에 불과했으니까. 하지만 스테픈 커리가 결국 298점을 받으면서 1위.
더마 드로잔이 2위였고요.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160점으로 3위였습니다. 여기에 니콜라 요키치, 젤런 브런슨, 루카 돈치치, 카이리 어빙, 앤서니 에드워즈 등등이 표를 받긴 했습니다만 스테픈 커리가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 실패와는 별개로 클러치 상황에서는 그래도 스테픈 커리가 이름값을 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올 시즌 74경기 뛰었습니다. 8경기만 빠졌으니까 건강을 잘 유지했죠. 32.7분 뛰면서 26.4득점, 그리고 어시스트 5.1개, 필드골 45%, 3점 40.8%. 늙었다 늙었다 해도 결국 또 커리도 야, 이게 16년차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다만 팀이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하면서 봄농구는 집에서 누워서 보는 신세가 됐죠. 자, 그리고 올해 감독상은 마크 데이그널트 감독이 압도적인 표차로 받았습니다. 1위 표만 89장이니까요. 굉장히 많이 받았죠. 예, 그리고 2위가 올랜도 매직의 저말 모슬리 감독이 1위 표 4장을 받았습니다만 데이그널트 감독의 위상을 뛰어넘지는 못했습니다. 473포인트를 받았고요. 2위가 모슬리, 3위가 미네소타의 크리스 핀치 감독, 4위는 조 마줄라, 그리고 탐 티보도, 에릭 스폴스트라, 이메 우도카, 릭 칼라일 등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데이그널트 감독이 올 시즌 썬더에서 보여준 지도력은 대단했었죠. 가장 어린 나이에 썬더는 1번 시드가 됐고요. NBA 역사상 가장 어린 나이에 sweep을 달성한 팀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데이그널트 감독이 어떻게 본다면은 이 팀을 굉장히 하나로 잘 뭉치게 만들었죠. 왜냐하면 나이대가 어리고 젊다는 건 좋지만 또 자칫 자존심 대결 펼치거나 불화를 겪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불과 1996, 97 시즌만 하더라도 알렌 아이버슨, 제리 스택하우스, 그 다음에 또 과거의 골든스테이트의 팀 하더웨이, 라트렐 스프리웰, 이런 선수들도 굉장히 많은 불화를 겪었거든요. 하다못해 샤킬 오닐, 코비도 마찬가지였고. 그런데 데이그널트 감독은 인게임 조정 능력도 훌륭하고, 그리고 플레이오프를 치르고 있는 현재 5전 전승, 시리즈 조정 능력도 뛰어나고, 또 선수들을 한데 융화시키는 능력도 빼어나기 때문에 데이그널트 감독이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썬더는 올 시즌 서부 컨퍼런스 1위였고요. 그 다음에 offensive rating이 전체 3위, defensive rating이 전체 4위, 그래서 net rating 전체 2위라는 정말 어린 팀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그런 공수 밸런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쫙 지표 나오는데 성적과 흥행 두 마리 토끼를 잡았죠. 왜냐하면 평균 득점이 120.1점이었어요. 전체 3위. 그리고 골득실 차이가 플러스 7.4점으로 전체 2위니까 이기는 경기는 손쉽게 때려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우리가 농구를 보면서 공격에서 가장 재밌을 때는 슛이 뻥뻥 터지는 거 아닙니까? 썬더가 그랬어요. TS 퍼센테이지 보시면 60.8%입니다. 어마어마하죠. 2위입니다. 그만큼 공격 디자인이 기가 막혔다 라고 또 볼 수가 있겠고, 상대의 야투를 45.5%로 막았어요. 전체 3위.
공격에만 미친 듯 몰두하고 공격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팀이 챔피언십에 오르기 위해서는 수비도 당연히 뒤따라와야 된다는 걸 데이그널트 감독이 확실하게 주입시켰죠. 그래서 저는 뭐 데이그널트 감독의 올해 감독상 수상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올해 경영인상은 보스턴의 브래드 스티븐스 단장이 받게 됐습니다. 표 차이가 제법 났죠. 1위가 스티븐스 감독이었고 101점을 받았고 2위가 썬더의 샘 프레스티였어요. 어떻게 본다면 샘 프레스티가 좀 불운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브래드 스티븐스가 아니었더라면 뭐 이거는 샘 프레스티가 무조건 받는 그런 모양새였는데 2위였고, 미네소타 팀 코넬리, 루디 고베어를 데려온 장본인이죠. 그래서 이분이 3위. 그리고 리온 로즈 뉴욕 닉스의 단장이 4위였습니다. 뭐 아래쪽으로 니코 해리슨, 뭐 라파엘 스톤, 그 다음에 뭐 제프 웰트먼 등등이 뽑혔습니다만 스티븐스 사장의 아성을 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올 시즌 보스턴 셀틱스 64승 18패, 승률 78%로 동부 컨퍼런스 1위였고요. 전체 1위기도 합니다. 오프시즌 때 어떤 일이 있었냐? 마커스 스마트가 즈루 할러데이로 바뀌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로버트 윌리엄스와 그랜트 윌리엄스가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사실은 뭐 로버트 윌리엄스, 그 다음에 그랜트 윌리엄스, 마커스 스마트 전부 다 이메이 우도카 전 보스턴 감독이 원했던 인재상들이었어. 즉 보스턴이 지금 임명한 조 마줄라 감독의 성향과는 맞지 않는 선수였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거를 결국 할러데이와 포르징기스로 업그레이드 했다는 것 자체가 그것 자체가 아주 큰 공이었고, 그리고 플레이오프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정규 시즌에 1위를 차지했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스티븐스 사장의 공적이다라고 또 다른 분들께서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경영인상은 브래드 스티븐스 전 감독이자 현 사장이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트와이만 스톡스 올해의 동료상입니다. 마이크 콘리가 개인 통산 두 번째로 올해 동료상을 받았는데요. 올 시즌 뭐 기록도 아주 견실했습니다. 76경기나 출전을 해서 11.4득점, 2.9리바운드, 5.9어시스트, 필드골 45.7%, 3점은 44.2%를 기록을 했고요. 이 마이크 콘리 같은 경우에는 멤피스 그리즐리스 시절이었던 2018-19 시즌에도 이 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12-13 시즌 때부터 살펴보시면 천시 빌럽스, 그리고 셰인 베티의 팀 덩컨, 빈스 카터, 덕 노비츠키, 저말 크로포드, 마이크 콘리, 즈루 할러데이, 데미언 릴라드, 즈루 할러데이 2년 연속이었고요. 그리고 마이크 콘리. 그래서 즈루 할러데이가 총 3번 받았고 마이크 콘리 주니어가 총 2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트와이맨 스톡스는 두 명의 동료의 이름을 딴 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스톡스가 경기에 뛰던 도중에 쓰러졌어요. 갑자기 쓰러졌고 그 다음에 의식을 잃고 거의 뭐 사지가 마비됐습니다. 그런데 이 스톡스라는 선수를 간호해주고 그 다음에 법적 대리인이 되고 보호자가 될 선수가 필요했어.
그런데 그 동료였던 트와이먼이 손을 내밀어 준 거죠. 그래서 법적 대리인이 되고 또 보호자가 됐습니다. 심지어 트와이먼의 아내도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고요. 무려 12년 동안 병간호를 했어요. 그래서 트와이먼 같은 경우에는 스톡스가 누워있는 12년 동안 뭐 틈날 때마다 병원을 찾아서 계속 뭐 용기를 주고 그 다음에 또 병원비도 대고 엄청난 또 우정을 과시했는데, 또 놀랐던 부분은 사실 이 두 명이 뭐 그렇게 친하지 않았다고 해요. 팀 내에서 그렇게 뭐 가까운 사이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흑백 차별도 있었고, 자, 그렇다 보니까 뭐 인종차별도 있었고, 예, 선뜻 나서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인족의 벽을 넘은 그런 멋진 우정이 12년 동안 지속됐고, 뭐 아쉽게도 이제 이 스톡스라는 선수는 끝내 사망하긴 했습니다만, 트와이먼의 뭐 지극정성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어느 정도 뭐 본인의 삶을 희생하면서까지 동료를 돌봐주고자 했던 그런 마음이 없었더라면 아마도 진짜 스톡스는 더 불운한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의 이름을 따서 트와이먼 스톡스라는 상으로 명명이 됐고, 그만큼 뭐 마이크 콘리나 혹은 최근에 즈루 할러데이, 데미안 릴라드, 뭐 천시 빌럽스, 노비츠키, 빈스 카터 이런 선수들이 동료들에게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NBA Hustle Award는 알렉스 카루소가 차지했습니다. 카루소 같은 경우에는 뭐 hustle, 수비 이 두 가지가 최대 장점이죠. 올 시즌 기록을 보면 물론 기록으로 평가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닙니다만 10.1득점, 3.8리바운드, 3.5 어시스트, 1.7스틸을 기록을 했고요. 필드골 46.8%, 그리고 약점이었던 3점을 40.8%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공수 양면에서 뭐 거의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낸 거죠. 자, 그 다음에 deflection, 그러니까 패스를 굴절시키는, 그러니까 내 손에 터치가 되는 그 빈도를 말하는 거죠. 전체 1위였습니다. 스틸 전체 3위, 그 다음에 가드 가운데 블락 전체 3위, 뭐 데릭 화이트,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사실상 은퇴했던 뭐 데니 그린, 뭐 과거에 드웨인 웨이드, 뭐 클라이드 드렉슬러, 마이클 조던, 뭐 이런 선수들과 더불어서 블락을 가장 잘하는 가드예요. 그래서 올 시즌 한정 가드 가운데 block shot 전체 3위였고요. 그 다음에 불스 가드 가운데는 가장 많은 블락을 기록했습니다. 누구 이후로? 바로 마이클 조던 이후로. 예, 그러니까 거의 뭐 한 25년 이상 해묵은 그런 기록을 카루소가 깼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슬램덩크, 뭐 block shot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가 또 필요하다면 반대로 보이지 않는 역할을 해주는 블루칼라 워커, 그 다음에 또 카루소처럼 많은 굴절을 만들어내고 심지어 블락까지 잘하는 이런 선수가 꼭 필요하죠. 그래서 여전히 레이커스 팬들이 카루소를 그리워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 또 시카고 불스 팬들이 카루소가 긴 시간 불스에서 뛰진 않았지만 fan favorite이 된 이유도 바로 이런 hustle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올해의 신인상입니다. 웸반야마가 압도적이었죠. 99표에 1위 표를 받았습니다. 나머지는 없었어요. 즉 만장일치고요. 만장일치는 칼 앤서니 타운스 이후로 처음입니다. 495점을 받았고 2위가 홈그렌 295포인트. 예, 그리고 2위 표를 뭐 98표니까 싹쓸이 했죠. 그리고 브랜든 밀러가 2표를 딱 한 장 받았고 그 이후에 뭐 하이메 하케즈 주니어, 그리고 브랜든 포젬스키, 데릭 라이블리 2세가 또 표를 받긴 했습니다. 압도적이었죠. 예, 빅터 웸반야마 블락 리더였고요. stocks 리더였습니다. 즉 block과 스틸을 합친 이 수치, hustle stat 혹은 stocks라고도 하는데 이거 리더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30년 넘게 동안 블락을 가장 많이 기록한 루키였고요. 네, 그리고 블랙 그리핀 이후로 20, 10을 기록한 첫 번째 루키입니다. 20득점과 10리바운드였죠. 네, 그 다음에 20득점, 10리바운드, 3 block shot을 또 기록을 했고 250개 이상의 block과 100개 이상의 3점을 기록한 첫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예, 그만큼 웸반야마는 공수 양면에서 정말 예측 불가능한 그런 앵글에서도 블락을 해내고 뭐 아니면 self alley-oop을 하고 그 다음에 풀업 3점을 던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니콘스러운 그런 활약을 펼쳤죠. 이제 빅터 웸반야마는 뭐 팀과 함께 팀 성적을 좀 더 이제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위치가 어느새 돼버렸는데 다음 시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발표된 올해 수비 수상입니다. 루디 고베어가 433표를 받으면서 빅터 웸반야마를 제쳤습니다. 그래서 1위 표 가운데 72표가 루디 고베어를 향했고요. 19표가 웸반야마. 어떻게 본다면 이것도 웸반야마의 위험이기도 하죠. 루키인데. 3위가 뱀 아데바요. 그리고 4위가 앤서니 데이비스. 그리고 허브 존스, 뭐 즈루 할러데이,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데릭 화이트, 야니스, 제럿 알렌, 알렉스 카루소, 도만타스 사보니스, 제일런 석스 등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자, 루디 고베어의 올 시즌 활약상은 뭐 아주 훌륭했습니다. 76경기 뛰면서 34.1분, 14득점, 리바운드 13개, 어시스트 1.3개, 그리고 수비만 잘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격도 꽤나 하죠. 14점을 넣었으니까 필드골이 66.2%, block shot 2.1개고요. 그 다음에 2018년, 19년, 21년 이후에 네 번째 DPOY를 수상하게 됐습니다. 참 대단하죠. 2018년부터 2024년까지면 총 7년 동안 올해 수비 수상을 4번 받았으니까 어마어마한 수치가 아닐 수 없겠고, 이 4번의 수상은 디켐베 무톰보, 벤 월러스와 동률입니다. 심지어 드와이트 하워드보다도 한 번이 더 많고요. 이런 루디 고베어 활약 덕분에, 그리고 크리스 핀치 감독의 멋진 수비 스킴 덕분에 미네소타 팀버울브즈는 defensive rating 전체 1위였습니다. 1위였고 덕분에 net rating이 전체 3위, 그리고 그 중심에는 루디 고베어가 있었다는 거죠. 자, 고베어는 아직까지도 뭐 창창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디케메 무톰보, 벤 월라스를 넘어서 NBA 역사상 최초로 5번 올해의 수비수상 DPOY를 받을 수 있을지 이 부분도 궁금하고요. 또 고베어가 이끄는 미네소타가 이번 2024 플레이오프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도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내일 MVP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래서 5월 7일 어제였죠. 어제 루키상, 그리고 오늘 수비상, 그리고 내일 MVP가 발표가 되는데요. MVP에 오른 3명의 후보는 루카 돈치치, 니콜라 요키치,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입니다. 셋 모두 다 70경기 이상 뛰었고 셋 모두 다 최소 26점 이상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돈치치와 요키치는 평균 기록이 트리플 더블에 가깝습니다. 길저스 알렉산더는 two-way player였죠. 30득점을 넘겼으니 요키치보다는 득점이 더 많았고, 그 다음에 필드골이 가드임에도 불구하고 53.5%. 그래서 true shooting percentage가 돈치치보다 더 높고 뭐 요키치랑 뭐 비등비등합니다. 65%와 63.6%니까 얼마나 효율적인 득점원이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길저스 알렉산더는 팀을 서부 컨퍼런스 1번 시드로 이끌었고 또 스틸과 또 블락 같은 이런 1차 스탯에서도 아주 훌륭한 또 수비수임을 증명을 해냈습니다. 하지만 뭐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는 니콜라 요키치가 개인 통산 세 번째 MVP를 받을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긴 합니다만 또 뚜껑 열어봐야겠죠. 그리고 이 세 명 모두 다 비미국인이라는 것. 미국인 선수가 아무도 없죠. 돈치치는 슬로베니아, 그 다음에 요키치는 세르비아, 길저스 알렉산더는 캐나다 출신인데 과연 어떤 선수가 올해의 MVP에 뽑힐지 내일 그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상 2023-24 NBA 어워즈를 싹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뭐 가장 눈에 띄는 수상자가 누구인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